오늘은 각 당의 비례대표 후보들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뉴스타파가 분석해봤더니 비례대표들은 평균적으로 국민들보다 열 배 정도 부자였고 부동산만 해도 일 인당 다섯 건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새누리당 비례 후보들은 평균 사십일억의 재산을 가진 부자들이었습니다. 김경래 기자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서초동에 있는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어, 새누리당 비례후보 십팔 번으로 공천을 받은 김철수 씨의 배우자가 바로 여기에 칠십 평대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십오억 원은 넘을 거라고 부동산 관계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김철수 후보는 이곳 관악구에도 뒤에 보이는 대형 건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공시지가로만 오백억 원이 넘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소유하고 있던 부동산 중에 일부를 장남과 차남, 그리고 여섯 살, 아홉 살 된 손자, 손녀들에게 이미 증여를 했습니다. 김철수 후보의 직업은 의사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국회의원 선거 네 번 나와서 네 번 모두 떨어졌습니다. 이번 이십 대 총선에서는 비례대표로 공천을 받았고 그것도 당선 안정권인 십팔 번입니다. 김철수 후보는 이번에 공천을 받은 모든 비례대표 가운데 재산이 가장 많은 분입니다. 자, 원내정당 네 곳에 비례대표 후보 백십 명이 있습니다. 김철수 후보를 비롯해서 이 사람들의 재산을 키로 표시해서 일렬로 줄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이런 모습일 겁니다. 김철수 후보의 재산은 오백사십억 원. 키가 너무 커서 화면에 얼굴도 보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재산이 많은 사람은 새누리당 비례대표 이십 번 김본수 씨. 재산이 이백팔십억 원으로 역시 거인입니다. 계속 줄을 세워보겠습니다. 원내정당 네 곳의 비례대표 후보 백십 명의 평균 재산은 이십사억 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국민들의 평균 재산은 얼마나 될까요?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 그래프에서 찍어보면은 저쪽에 찍힙니다. 너무 키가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죠? 여기에 찍히는 건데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나라 국민들보다 비례대표가 평균적으로 한 열 배쯤 부자다, 이런 말이 됩니다. 당별로 보면 새누리당 비례 후보의 평균 재산이 사십일억 원, 국민의당이 이십삼억, 더불어민주당이 십이억입니다. 차이는 있지만 국민 평균보다 월등히 높은 건 마찬가지입니다. 정의당 비례후보 열네 명의 평균 재산은 국민 평균보다 오히려 적은 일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비례 후보들의 재산을 좀 더 알아볼까요? 백열 명의 후보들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과 토지 등 부동산은 모두 오백사십사 건, 후보 일 인당 부동산을 평균 다섯 건 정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 중 구십오 건은 강남 등 이른바 부동산 버블 세븐 지역에 있었습니다. 예금과 현금은 일 인당 평균 팔억 원, 증권과 채권 등을 포함하면 언제든지 현금화시킬 수 있는 재산이 일 인당 십억 원이 넘습니다. 비례대표들 백열 명 중 절반이 넘는 예순한 명이 서울에 살고 있었고, 이 중 삼십일 퍼센트, 열아홉 명이 강남, 서초, 송파 등 이른바 강남 삼 구에 살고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정몽준 당시 한나라당 국회의원이 버스비가 얼마인지도 모른다고 발언을 해가지고 크게 논란이 됐던 거 기억이 나십니까? 그런데 이번 비례대표 후보들 가운데 버스비가 정확히 얼마인지 아는 분이 몇 명이나 될까요? 여기서 잠시만요. 국회의원들이 부자라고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요? 네, 국회의원들, 부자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훌륭하신 분들이 물론 많을 겁니다. 하지만 개별 국회의원들 하나하나 말고 국민 전체를 대표한다는 국회의원들의 집단이 국민들보다 열 배나 부자라는 건 뭔가 좀 이상합니다. 부자들이 대부분인 국회가 평범한 국민이나 사회적 약자를 얼마만큼이나 잘 대변할 수 있을까요?
버스 타고 전철 다니는 경험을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도 같이 있어야지 균형이 맞는다는 겁니다. 이 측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아주 그 고소득의 전문 직종이다. 그러면 이분들은 지금 우리 사회 압도적인 다수인 뭐 판매, 영업, 서비스 이런 직종에 있는 비정규직들이나 이런 분들의 삶은 공부해야 되는 거고 머리로 상상해야 되는 거지 경험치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거예요.
비례대표들의 학력은 어떻게 될까요? 백열 명 중 박사과정에 있거나 박사학위가 있는 후보가 마흔세 명입니다. 평균으로 봐도 석사 이상입니다. 네, 각 정당별로 비례대표들의 재산과 학력의 관계를 그래프에 한번 표시해봤습니다. 학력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고학력이 되는 거고요. 재산은 위로 올라갈수록 부자가 되는 겁니다. 자, 먼저 새누리당 비례후보 마흔네 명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몇 명이 너무 재산이 많아서 나머지 사람들이 잘 안 보입니다. 재산이 백억 원이 넘는 사람들은 빼고 다시 그려봤습니다. 고학력의 부자인 후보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재산은 전체적으로 조금 적지만 패턴은 다르지 않습니다.
국민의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내 다수 정당 세 곳의 비례 후보들의 분포는 고학력의 고소득자가 절대 다수를 차지한다는 점에서 일치합니다. 다만 정의당 비례대표의 분포는 확연히 다릅니다. 재산은 국민 평균보다도 적고 학력은 비교적 고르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나라 국민의 평균을 찍어볼까요? 세계의 다수 정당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비례대표들과 평범한 국민이 얼마나 다른 부류의 사람인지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교수, 그 다음에 의료 의사, 그 다음에 뭐 이런 기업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이 특정 직종군과 고자산이나 고소득층 중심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정치를 하는 계급이 특정되는 거예요. 아, 저렇게 돈 있고 그 다음에 먹고 살 걱정 없는 사람들만 정치하는 거구나. 이렇게 되면은 그냥 그 밑에 있는 평범한 사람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점점 더 정치로부터 멀어지게 되거든요. 이게 일종의 이제 특정 계층, 이게 전유물이 되는 거죠, 정치가.
뉴스타파 김경래입니다.